지금은 인천공항 가는 길이고요. 오랜만에 혼자 떠나볼까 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최근에 동행이랑 계속 있다가 이렇게 혼자 오니까 떨리네요. 긴장돼. 집에어라고 저도 처음 타보는 항공사인데 굉장히 저렴하게 예약을 했어요. 어제 밤에 예약했는데 십오만 원인가? 편도? 어, 여기가 그 일본 잘의 자회사인 거죠?
어, 네, 맞아요.
아.
우리 여기 짤이고요.
저 편도밖에 안 끊었는데 괜찮을까요? 네. 줄도 안 서고 체크인한 거 진짜 오랜만이에요. 편도 티켓만 들고 갈 수 있다고 하니까 가보겠습니다. 스마트 패스도 등록했어요. 스마트 패스가 확실히 빨라요. 줄이 달라. 줄, 줄이 훨씬 짧아요. 보잉 칠팔칠. 화물칸이 엄청 커가지고 승객은 많이 안 태워도 화물로 돈을 많이 번다고 하더라고요. 대박. 여기 충전 콘센트 이렇게 꽂는 것도 있어요. 짜자잔. <laughs> 공항에 내렸고 이제 도심으로 가는데 아사쿠사 지역이 <laughs> 바로 옆에 있었던 친구. 친구라고 해야 되나? Yeah, why not? 아, 어디 어디 근데 어디 지내는지 이젠 알아야 되지 않나? 어디? Where do you stay today? 아, You still don't know? <laughs> 몰라요. <laughs> 몰라요? 아, 저는 아사쿠사에서 지내서 저기 스카이액세스 타면은 되게 저렴하게 가거든요. 만 원? You need to figure out.
I know. Oh my god, I do.
<laughs> 돈도 뽑자. 일본은 현금이 없으면 안 되거든요. 오천 있을 거예요. 오천. 이미 환전을 어플로 해놔가지고 세상이 좋아졌습니다. 세상이 좋아졌어. 어, 돈 나오는 소리. 미쳤다. 예. 좋다.
えっと、たださんじゅうよんえんしか入ってないから、
아, 차징.
チャージ、チャージするから。うん。
어, 大丈夫?
ここではできないです。
ここで、あ、あ、大丈夫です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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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I need to charge. 아, スイカ.
はい。する方は項目ボタンに触れてください。
コイン
だからいちえんはダメ。
ご希望の
これ、これOK。
오케이, 오케이.
に触れてください。他の項目を選択する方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One, two.
お取り忘れにご注意ください。
어, 한꺼번에 된다고? 우와, 신기하다.
にせんろっぴゃくはちじゅうえん。
아, 아, 優しい優しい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お問い合わせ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아, 역시 친절해. 역시 친절해. 어, 優しい. You can say 優しい。
優しい。
It means that you are kind. Yeah. Yeah. 아, 行きたい浅草。
浅草、浅草は、ナンバーワン。
어. Number one.
いや、だと
도쿄에서 시내로 가는 저렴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第二ビル、成田第二、第三ターミナル、成田湯川、インワに新鎌ヶ谷、東松戸、高砂。
停電に なって携帯充電できなかったんだよね、そうか。
See you again. 바이바이. 오케이. 아, 카드가 있으니까 완전 편해요. 아, 이런 분위기 좋다. 조용하고 잔잔하고 깔끔해. 제가 이쪽에 숙소를 잡은 이유입니다. 게다가 숙소비도 신주쿠나 긴자에 비하면 확실히 저렴해요. 여기 숙소. 여기 레솔 호스텔?
Hostel, yes, yes, yes.
아, very good.
<laughs>
This is a hostel, right?
Yeah, kind of. Yes, hostel and a hotel, like uh, in between.
아, 아, <laughs> 예, 아, 예, 너무 좋아서 잘못 온 줄 알았어요.
Yeah. <laughs> Okay.
진짜. 아니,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Thank you. 아니, 호, 호스텔이, 호스텔이 이래도 되나요? 기분 좋아졌어. 좀 꿀꿀했는데. 이게 맞아? 잘못 온 거, 아, 이거 잘못 왔구나. 아, 근데 여기가 이제 공용 공간인데 미쳤다. 아니, 여기 맞는데? 아, 여기구나. 여기. 미쳤다. 이불도 진짜 이렇게 이쁘게.
와, 시설 미쳤다 진짜. 와, 샤워 시설 진짜 미쳤네. 연장합니다, 연장해. 대박. 여기 공용 공간이에요. 커피도 무료네. 어, 커피 못 마시는데 디카페인 커피 있어요. 진짜 잘 왔다. 지금 호텔에 추천 식당 여쭤보니까 이렇게 완전 리스트를 만들어놨어요. Thank you. <laughs> 이제 저거 보고 이제 가야지. 이야, 제가 이 동네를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여기 동네 걷다 보면 딱 골목 어느 순간 들어서는데 딱 저게 이렇게 있어요. 선물 같아. 여기입니다. 굉장히 조그만한 돈까스 집이네요. いらっしゃいませ。大丈夫ですか？
あ、大丈夫です。はい。
<laughs> どこ？
どこでも大丈夫。
あ、どこ？あ、これ。
ここにしますか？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다 먹고 싶다. 아, おすすめなんですか？
ヒレカツが一応ね。
うん。ひ、あ、一番 ?OK。
<laughs>
あ、ください。これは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セット何は入って。
あ、セ、えっと、セットはヒレがふたつ。
うん。ヒレが二つ。
はい。と、えっと、ご飯、お味噌汁、ちっちゃい小鉢のお漬物、
お漬物。
ピクルス。
あ、ピクルス。あー。어, 꽤 비싸구나.
お飲み物、ドリンク、
お飲み物。생맥주. これ。
生ビール
生ビール。これ、チキンフィレ一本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のお漬物と柚子胡椒と柚子ペッパーにマスタード。
うん。
で、こちらがお塩で、ソース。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で、とんかつのソース。
うん。
で、ドレッシング。ごまドレッシング。
うん。ごまドレッシング。
ドレッシング。ドレッシング横です。
うん。
で、こちらも、あの、おソース。 Japanese taste のおソース。
うん。
お待たせしました。
さっきおすすめ。
は、ヒレカツ。
ヒレカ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그냥 소금에 찍어 먹는 걸 좋아합니다. 何何であ、お肉とけ、さあ、
で、ソースかけたり、お醤油かけたりね。
かけたり。
はい、はい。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맥주 한 잔이랑. 이거 원샷용이다. 비쌌는데. 다른 소스. 소스들이 명품이야. 와, 닭 가슴살을 사사미라고 하나 보더라고요. 사사미. 음, 진짜 맛있다. 닭 가슴살 같지가 않아. 음, 어, この店はどのくらい古いですか？
いちねんとごかげつ。
お、いち、にねん？
いちねん。
お、いち、にねんだけ？
いちねん。
あー、お、the 漢字が、그
うん。はい。ああ、一杯とプラスもう一杯。
うーん、あ、これ
これは、えっと、ダメ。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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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ダメダメ。
<laughs> はい。
うん、これダメ。
これもダメ。ご飯。
あ、ご飯だけリピルオーケー。
ご飯だけね。ライスだけ。うん。はい。オッケー。
아、わかりました。
はい。
이게 음식점마다 이렇게 리필해서 추가되는 비용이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봐야 돼. 여기는 밥은 리필이 한 번 무료인데 이 나머지는 추가를 해야 됩니다. 돈을 내야 돼요. 통일했으면 좋겠어. 차라리 그냥 다 돈 받거나. ご夫婦ですか？
そうです。はい。
おー、良さそうに見えます。
<laughs> あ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良さそうに見えます。
ああ、仲良さそうですか。ああ、ありがとう。どこから来たの？
どこから？
はい。
うん、韓国人。
韓国ですか。ああ、えーえ、韓国に住んでる？
ねえ、韓国。
今日旅行ですか？
よく、よくですね。
ああ、旅行です。韓国にも、とんかつ屋さんはいっぱいありますか？とんかつ屋さん。
こ、あ、こ、とんかつ野菜。
うん、うん。
うん。
ある。
いえ、いえ。
ああ、うん、
いっぱい知らないけど、
うん。ああ、ある。ちょっとある。
ちょっと、ちょっと、うん、いやいやいや、うん、みんな、みんな、韓国人好きです。
<laughs> 美味しい。
一番 favorite
うーん。
food、 food ですね。
フード。ああ。
あ、私は、私はが。
Favorite。ああ。ああ、ですか。
まな
<laughs>
韓国のとんかつスタイル、スタイルはちょっと違う、違うです。
はい。うーん。あ、
これは、うん、こ韓国スタイル。
あーあ、でも似てるけど、ちょっと違うね。
ちょっと違うね。
うん、うん。平べったいの高く。
ミート叩く。
ミート叩く。
うん、うん、うん。
와, ミートタタタタタタタ。
ああ、そうなんだね。
あ、これは叩くですか？
うん、叩く、うん、叩く。
叩く？
うん。
あ、叩く？あ、勉強。
勉強。
勉強して叩く。
ああ。
叩くじゃない？
叩くじゃない。これはあんま叩かない。
叩くじゃない。
うん。
ああ、軽く叩く？
軽く、軽く叩く。包丁で。うん。
か、軽くなんですか？
軽く、ちょっとだけ叩く。
ちょっとだけ。あ、こっちで、どんどんどんどん、あ、頭が、아니頭のこれ。
うん。包丁のこっちで、トントントントン。頭、温まった。
頭った？
お腹いっぱいだった。
おな、お腹いっぱいですね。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気をつけて。
気をつけてね。はーい。
気をお願いします。
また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야, 진짜 저는 도쿄가 제일 좋습니다. 일본 도시 중에 도쿄가 제일 좋아요. 오사카보다도 좋고 후쿠오카보다도 좋고. 이 친절함이 직접 느꼈을 때 저는 확실히 더 부드럽고 편안해요. 도쿄가 두 번째여서 해보고 싶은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오늘은 첫째 날이니까 여기까지 하고 또 내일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쿄 오면 꼭 가보고 싶었던 카페가 있거든요. 좀 특이한 카페인데 거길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혼자, 혼자. <laughs> 아, 원래 혼자가 익숙했는데 왜 이렇게 어색하게 되었지? 지하철 타는데 이십 몇 분? 걸어가는데 한 삼십 분 돼가지고 그냥 걸어갔는데 좋네요. 여기 스미다 공원 이렇게 지나쳐서 왔는데 있는지도 몰랐잖아, 이런 데가. 바로 스카이트리 크게 보이고. 혼자 다니면 어, 이렇게 내 맘대로 하고 다닐 때가 많아가지고 이런 순간을 맞이할 때가 많아요. 아, 봐봐, 미쳤잖아. 여기 석양 포인트네. 이렇게 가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좀 후미진 곳에 있어요. 도쿄에 이런 데가 있었어? 아, 참고로 도쿄에서 차를 갖고 있다? 굉장히 에, 뭐 재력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주차 공간이 없으면 차를 못 사게 한대요. 차를 살 수가 없대요. 아, 나와 비슷한 분이 <laughs> 여기 막혔네? 갈 수 있나? <laughs> 이차. 근데 도쿄에서 집이 있으려면 주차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주차했어? 진짜? 이거 평행 주차 아니면 힘들지 않나? 딱 주차하고 사람이 딱 나올 정도. 일본의 차들이 왜 작은지 알 것 같아요. 여기 왔습니다. 카피바. 카페 카피바. 이게 카피바라 카페라는 뜻이에요. 보자 얼마냐.
아, 진짜? 어. 끝났다는데? 그럼 終わりました?
今日満席になってしまいました。すいません。
아, 오, 아, 삼십 분 아, だけ大丈夫ですね。
さんじゅっぷんが base basically you can stay thirty minutes.
아, 아, 너 大丈夫? 아, 귀여워. 네, 제가 아는 사람 좀 닮은 것 같아요. 어, 이런 소리를 내는구나. 와. 카피바라 장사 잘 되네요. 삼십 분에 천이백오십 엔이면은 만 원 넘는 건데 잘 되네요. 잘 되네요. 카피바라 갔다. 포기. 이런 날도 있어야지 뭐. 네, 우연히 오게 되었는데 골목이 조용조용해서 좋아요. 귀여운 것들 막 이런 거. 우편함 이렇게 만들어놨어. 이거 읽으면 카와이예요? 이름도 카와이야. 카와이. 아, 저번에 왔을 때는 완전 도쿄 중심부 위주로 있었거든요. 시부야, 신주쿠. 근데 사람 많은 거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서 이런 데가 좋네요. 이런 소소한 거 구경하는 정신승리 같다고요? 맞습니다. 사람은 정신승리가 필요해. 카피바라 그렇게 봤으면 됐지. 만 원 아꼈잖아. <laughs> 여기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추워가지고 잠깐 들어왔습니다. 제가 아사쿠사에 숙소를 잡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거든요. 여기 가려고? 가보죠. 여기가 열한 시까지 하는데 지금 열 시 이십 분이라서 지금 가면은 줄도 안 서고 딱일 것 같은데 여기입니다. 아사쿠사 규카츠. 라스트 오더? 가 아홉 시 ですね? 언제 바뀌었어? 아, 뭐, 終わり? 아, 何時?何時終わり? きゅうじ. 여기서 왜, 왜 숙소를 잡았니? 여기 줄 너무 많이 서가지고 이때 오면 될 줄 알았는데 아, 구글맵 참네. 괜찮습니다. 스카이캐슬 보고 이것도 보고 뭐 좋지 뭐. 그냥 들어가기 아쉬우니까 여기 몬도. おすすめなんですか?
おすすめがそうね。
오케이.
これ。
一人。 아, 一人。一つ。
一つ。
<laughs> 진짜 하이볼을ありますか？
全然ハイボールあります。
今日はお年はが一人ですか？
お通しない。
あ、ない。お年ひゃくえん。
ひゃくえん。ひゃくえ
今日はお年何ですか？
ん。ない。
ない。없어? 오토시가 없어? 뭐야, 오토시 없으면서 자리세만 받는 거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牛すじですか？
そうです。
오천 원에 규스지를 오천 원에 먹습니다. 음, 맛있네.
有名人だ。
ムキムキ。
ムキムキ。
すげですか？
すごいよ。
すごいよ。
え、すごいじゃん。
すごいじゃないね。
すごい。すごいね、乾杯ね。
乾杯ね。 간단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안주가 많아서 좋아요, 일본은. 스페인의 타파스 가게 같아.
ジューチキン。ジューチキン。
주. <laughs>
ジューチキンや。
うん。
にせんななひゃくごじゅうえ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ダメだよ。
あれ
えっと、よにんが一番さんの、え、一人
System is down.
We are so kind. ムキムキムキムキフレンズ。
ムキムキ。
ムキムキフレンズ。
어?
オッケー。
오케이?
オッケー。
何オッケーですか？
ああ。
無料ですか？
It's okay.
It's okay?
Yeah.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We're
ありがとう。
ムキムキ。ムキムキ。ムキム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バイバイ。
バイバイ。아니, 바이바이. 카, 카드가 안 된다고 공짜로 밥을 줘? 그것도 되게 유쾌하게? 와, 씨, 대박이다. 幸せですね。